썸 타는 사람의 진짜 신호 세 가지. 첫째, 이유 없이 웃는다. 너만 보면 표정이 부드러워진다. 둘째, 대화가 계속 이어진다. 짧게 끝낼 수 있어도 자연스럽게 이어간다. 셋째, 너의 일상에 끼어든다. 밥은 먹었는지 잘 들어갔는지 필요 이상으로 자주 묻는다. 썸의 진짜 마음은 결국 작은 행동에서 드러난다.
남자가 진짜 마음 있을 때 나오는 행동 세 가지. 첫째, 말투가 부드러워진다. 너한테만 톤이 낮아지고 말끝이 살짝 길어진다. 둘째, 이유 없는 관심이 생긴다. 작은 얘기도 더 자세히 묻고 너에 대해 알고 싶어 한다. 셋째, 편하게 해주려 한다. 걸을 때 속도를 맞추고 작은 행동도 배려하려 한다. 마음은 숨겨도 행동은 숨기지 못한다.
여자가 관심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세 가지. 첫째, 눈이 먼저 반응한다. 내가 부르면 바로 쳐다보고 설명하면 눈빛이 달라진다. 둘째, 스몰 터치를 한다. 팔먼지 털어주기나 소매 정리해주기처럼 자연스러운 접촉을 한다. 셋째, 작은 걸 기억한다. 내가 무심코 말한 음식 취향을 기억한다. 여자의 관심은 말보다 행동에서 보인다.
사람이 진짜 호감 있을 때 나오는 디테일 세 가지. 첫째, 너와 대화할 때 목소리 톤이 부드러워진다. 둘째, 너의 사소한 말도 기억하고 다시 꺼낸다. 셋째, 연락 템포가 평소보다 일정해진다. 마음은 꾸밀 수 있어도 패턴은 못 숨긴다.
호감도가 급상승하는 순간 세 가지. 첫째, 말보다 배려가 먼저 나올 때. 작은 행동 하나가 마음을 크게 움직인다. 둘째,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줄 때. 관심은 눈빛과 반응에서 느껴진다. 셋째, 자연스럽게 편안함을 줄 때. 억지로 잘 보이려 하지 않을수록 호감이 커진다. 호감은 특별함보다 따뜻함에서 올라간다.
첫인상에서 호감 사는 법 세 가지. 첫째, 말보다 반응이 먼저 나온다. 고개 끄덕임, 짧은 리액션이 신뢰를 만든다. 둘째, 속도를 맞춘다. 말 빠르기와 톤을 상대에 맞춘다. 셋째, 자신을 설명하지 않는다. 보여주려고 할수록 어색해진다. 첫 인상은 꾸민 것보다 편한 게 오래 간다.